잔디가 하나도 안 잘려. 날을 갈아야겠는데. 잔디가 하나도 안 잘려. 날을 갈아야겠네. 방향까지 다 있는데 날을 갈아야겠어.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집의 오래된 수동 잔디깎기의 날을 한번 갈아 볼 텐데요. 이 수동 잔디깎기가 오래되면 잔디가 잘 안 깎이고 이 잔디가 씹히는 현상이 나옵니다. 그럴 때마다 이 잔디깎기를 교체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외국의 사례를 보면 잔디깎기를 3대 이상 이렇게 수리하면서 쓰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 잔디깎기의 날을 갈면서 한번 잔디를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듯이 저희 집 잔디도 현재 이 잔디깎기로 잘 안 깎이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잔디깎기의 구조를 보면, 깎기는 이렇게 회전날과 이 고정날이 마치 이 가위질을 하듯이 서로 맞물리면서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이 이렇게 맞물리면서 깎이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이 두 틈이 벌어져서 지금처럼 만나지가 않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날도 무뎌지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부분은 이 날이 서로 맞닿을 수 있도록, 이 회전날과 이 밑에 녹색의 고정날이 맞닿을 수 있도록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보통은 이 양 옆에 이 돌리는 조인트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앞으로 날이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소리가 나게 되고요. 아직 소리가 안 나는데 소리가 날 때까지, 네, 지금 소리가 나기 시작하죠. 이런 식으로 고정날과 회전날을 맞닿게 조절을 해줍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해줄 일은 이 회전날을 정말 갈아주려고 하는데요. 이때 회전날을 갈아줄 때 필요한 부분이 이 컴파운드가 되겠습니다. 이 컴파운드는 우리나라 말로는 연마제라고 하는데요. 이 연마제는 이 회전날에 연마제를 발라주고 이 커터를 회전시키면서 날카롭게 갈아주려고 하는데 쓰이는 재질입니다. 먼저 이 부분을 갈려면 바퀴를 분해를 해야 되는데요. 바퀴를 분해해야 되는 이유는 이 날은 지금 깎이는 면의 반대쪽을 갈아주어야 하는데, 반대쪽을 갈아주려면 얘가 뒤로 와야 되는데 뒤로 와서는 돌지가 않습니다. 기어가 앞으로 밀 때만 이렇게 돌기 때문에 이걸 갈아주기 위해서는, 반대로 갈아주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바퀴를 분리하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전동 드라이버를 연결해서 갈아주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두 번째로 바퀴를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퀴에 있는 이 고정핀을 빼주고, 그 다음에 제품마다 틀리겠지만 보쉬는 되게 편하게 그냥 바퀴를 이렇게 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바퀴를 잡아 빼면 이렇게 날을 돌리는 톱니바퀴가 나오는데요. 역시 톱니바퀴를 제거하고 이제 이 날에다가 컴파운드, 이 연마제를 직접 발라서 연마제를 바르고 한번 날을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마제는 칫솔로 해도 되고 붓으로 해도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날에 충분히 발릴 수 있도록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 연마제를 바르고 나면 다음으로 할 일은 이제 이 부분을 갈 텐데요. 이걸 가는 데는, 잠시만 보시면 집에 이 전동 드라이버가 있다면 전동 드라이버와 이런 공구를 가지고 가시면 가장 편리하고 빨리 갈 수가 있습니다. 연마제를 다 갈았고요. 이제 한번 실제로 잔디를 바퀴를 조립하고 잔디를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날을 갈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을지. Let's go.
오, 그렇지. 아, 오, 대박, 대박.
이거지.
신상됐다. 아, 이게 얼마 만에 이런 느낌이야.
아, 이렇게 갈려야 돼. 네, 양평대군입니다. 지금까지 이 연마제 컴파운드와 그리고 이 전동 드라이버를 가지고 이 오래된 날이 무뎌진 수동 잔디깎기의 날을 다시 세우는 그런 부분을 해봤는데요. 정말 이 날을 세우고 나서는 정말 잘 깎이고 이걸 버리고 새로 살까 했던 생각이 괜한 생각이었음을 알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이 수동 잔디깎기를 사용하시면서 날이 무뎌진 분들은 오늘 영상 참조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쉽게 날을 갈 수 있으니까 오래오래 수동 잔디깎기 잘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날라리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